그 스트레스를 좀 풀기 위해서 좋은 뭐 이렇게 혈자리나 이런 것도 있나요? 스트레스에.
한의학에서는 이제 한방정신과가 따로 있어요.
네. 오, 한방 정신과가 따로 있어요?
한의학으로. 근데 재밌게도 요 네 번째, 다섯 번째 라인과 다섯 번째 손가락의 안쪽에서 들어오는 요 라인인데 이 라인들을 합치게 되면 이렇게 딱 만져지게 됩니다.
네. 네네. 네.
그 중에서 안쪽에서 신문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정신할 때 신자랑 문할 때 문자요.
네.
첫 번째 이제 소화가 안 될 때 목에 줄기가 담이 자주 결리니까 두통이 있을 때 훨씬 편하시죠.
네. 네. 네.
네.
네네네.
조은주의 큐.
아니, 원장님, 엄청 그리고 한의사 인플루언서 유명하시더라고요.
네.
그게 SNS 300만 이상의 지금 팔로워들이 있던데, 아니, 비결이 뭔가요, 이렇게?
네. 네네. 네. 비결이라고 하면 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저에게 진료받는 환자분들이 그 치료를 받으러 가시면 의사분들이 어떻게 어떻게 지내시라고 조언을 해드리잖아요.
네. <laughs> 네. 네.
근데 이거를 한 몇 년 동안 똑같이 반복을 하다 보니까 이걸 조금 더 편안하게 그 매일마다 그냥 이분들께 알려드리면 그러면 더 빨리 낫게 되겠죠.
음. 음. 네.
그래서 조금 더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이분들께 이제 메일을 하루에 한 번씩 열어봐 주세요 해서 메일을 드렸어요. 근데 그때는 메일을 보내드렸는데 그 숫자가 어느 순간 한 3,000분 가까이 계셨어요.
네.
처음에는 이제 근데 그 당시에 딱 나왔던 게 그 당시 유튜브였어요.
오. 유튜브.
유튜브는 사실 저한테는 SNS를 한다는 개념보다 영상을 저장을 해서 그 영상을 어느 분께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그 용도로 일단 처음에는 했고요.
네. 네. 아.
근데 어느 날 이것도 갑자기 한 구독자가 한 1년 뒤에 5,000분 이상, 그 당시 유튜브를 많은 분들이 쓰지를 않았거든요.
음. 네.
5,000분 이상 그렇게 구독을 했었고, 그 이전에 바로 직전에 카카오 스토리 거기다가 이제 했었는데 그때 한 10만 분 정도가 전국에서 저를 팔로우 해 주셔가지고,
네. 네네. 카카오 스토리에 10만 명이요?
네, 그 당시 그 정도까지, 네.
오. <gasps>
이런 정보를 접하는 곳이 적다 보니까 조금 더 인기가 많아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그 질문들도 대부분 공통적인 게 또 많거든요.
적다 보니까, 네. 아, 예, 나왔으니까 말인데요.
네.
저희 진짜 이렇게 저희 시청자분들도 간단하게 이렇게 배워가지고 할 수 있는 거 지금 한 세 가지 정도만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좀 첫 번째 이제 소화가 안 될 때 그냥 상체에서 보여드리기 쉬운 걸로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오므리면 여기가 손이 제일 높이 솟아오르는 부위가 있잖아요.
네. 네. 저 따라해볼게요. 예. 예, 예, 예.
이 부분이 합곡이라는 혈자리예요.
합곡에.
이 부분은 몸에서 기운이 이제 정체됐을 때 우리가 도로가 막히면은 뭐가 안 돌아가잖아요.
예.
근데 이 도로가 뻥 뚫리면 싱싱 달리겠죠.
예.
우리 몸의 기운을 그렇게 만들어주는 혈자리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면 몸에서 기운이 돌아가니까 이제 쑥 이제 날아가고요.
아.
두 번째가 손가락에 여기 주름 있죠.
네.
손목에 여기에서 3, 4cm 떨어진 이 부분, 여기요.
예. 네. 네네.
여기는 이제 몸 안쪽에 내부의 어떤 문제를 바로 잡아주고요.
네. 네.
뭐 곁들여서 재밌게도 바깥에 있는, 정확하게 그 바깥에 있는 이 부분은 외관, 여기는 내관, 안쪽 내관이고요.
네네. 외관. 네. 네.
관이 문이란 뜻이죠.
음.
요건 바깥쪽의 문이라고 해서 외부에서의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게 감기잖아요.
네. 네.
감기가 걸렸을 때는 저희들이 여기다 침을 놔드립니다.
아, 예, 예.
근데 몸 안쪽에서 뭘 먹고 상했다, 혹은 뭐 체하거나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있거나 설사 변비로 문제가 있는 내부적인 문제는 다 이 부분에 침을 놔드리면 이제 시술을 해드리면 훨씬 더 이 속이 편안해지죠.
네, 체했다. 네. 더부룩하고. 네. 아. 아, 그 우리 평소에 약간 좀 속 안 좋을 때 저희가 막 배에 약간 이렇게 누르고 마사지 하잖아요.
네. 네.
이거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건가요?
아니, 도움 됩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소화기가 안 좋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속에 염증으로 인해서 가스가 생기면 내부적인 문제겠지만 소화기가 안 움직여서 문제가 생기는 분들 있잖아요.
아, 네. 음, 네. 네. 음, 네.
그분들은 소화기를 움직여주면 좋은데 움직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네.
사실 운동이죠. 예, 숨이 헉헉 차고 운동을 하면 소화기도 내장기도 자연스럽게 움직일 건데, 이런 이제 사무실에서 일하다 보면 뭐 여기서 뛰지는 못할 거니까 그럴 때 소화기를 인위적으로 움직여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여기를 가지고 말 그대로 얘네들을 꾹꾹 눌러주는 거죠.
네네네. 음, 네. 그쵸. 음, 네. 어, 그냥 손가락으로 또 눌러요.
근데 그 중에서 배꼽에서 명치, 거기에 딱 중간 지점, 여기가 위장하고 십이지장, 그러니까 소장이 연결되는 부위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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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분이 음식물이 정체가 잘 돼요. 왜냐하면 위장에서 음식물이 담겨져 있다가 얘네들이 산이 충분히 분비돼 가지고 죽이 됐을 때 십이지장으로 넘어가는 그 순간부터 소화 흡수가 시작되는데 그 순간이 잘 안 돼요.
어, 음, 네. 네.
왜냐하면 소화액이 묽거나 소화의 연동운동이 잘 안 되거나 하면 그게 딱 안 빠져나가거든요.
아, 네. 네. 아, 어,
그때 요거를 좀 빠져나가게 만들어주면 쑥 내려갈 거 아니에요?
네.
좀 전에 만져드린 그 부분이 중완이라는 혈자리인데 편안한 상태에서
네. 중완. 네. 네.
해서 누르는데, 누르는 깊이가 거의 손가락 전체 마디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 들어가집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여기서 네, 쑥 눌러서 앞으로 살짝 쑤이게 되면 쑥 들어가죠.
그만큼이나요? 네네네.
그 상태에서 10초 정도를 가만히 있으면 속에 있는 내장기들도 근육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10초 정도 가만히 있으면 여기가 운동이 되면서 그대로 꿀렁하고 움직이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네.
그걸 한 두세 차례만 반복해 주셔도 더부룩하거나 가스 찰 때 어떤 분들은 한 두세 번 하고 나면 바로 트림을 꺾한다든지 뚫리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하실 거예요.
아, 네네. 네. 어, 어. 그럼 약간 담 걸렸을 때는 어떻게?
담 결렸을 때 보통은 <clears throat> 목에 줄기가 담이 자주 결리니까 목이 이렇게 잘 안 돌아갈 때는요, 아픈 쪽에 목줄기랑 어깨가 만나는 지점에 있는 요 근육이 견갑거근이라고 해서 날개뼈에서 목까지를 이렇게 꼬여서 올라가는 근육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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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만나는 지점을 손으로 이렇게 딱 잡으시고요. 잡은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길게 늘리면, 제가 한번 잡아드려 볼까요?
네. 나, 예, 예.
목을 바로 해보시고 이 상태 저쪽으로 하면 자극이 오죠.
네. 네네.
제가 누른 상태니까 그걸 까딱까딱 한 5번만 해보실까요? 네, 셋, 넷, 다섯. 네. 여기가 근육이 꼬이는 부분이라서 피로도도 원래 자주 느껴지고 훨씬 편하시죠.
어, 오, 아니, 네네네.
네.
이렇게 다 망가졌을 때도 하면 좋, 아,
그래서 혈액순환에도 원래는 좋은 자리인데 담결리면 여기가 꽉 뭉치기 때문에 고개가 더 안 돌아가요.
네.
그런 부분들을 누른다든지. 혈자리 중에서 신기한 게 있습니다.
네, 어떤 거예요?
저희 직원들은 처음에는 다들 놀라다가 다 나중에는 뭐 당연하다 생각하는 혈자리인데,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마디에서 쭉 이렇게 들어가면 툭, 예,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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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끝부분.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에서도 끝부분.
네, 네네, 네.
네, 이 두 부분의 혈자리가 여기인데요. 살짝 아리아리하죠. 아린 느낌이 조금 있으시죠?
네네, 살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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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정도로 누르시면 돼요. 그 정도로 이제 눌러주게 되면 이 부분이 쭉 타고 올라가서, 보통 한의학에서는 반대쪽을 조금 더 많이 치료를 하는데 이쪽이 아프시다면 왼손을 이 부분을 이렇게 꾹꾹 누른 상태에서 고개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침은 원래 자극이 워낙 깊으니까 더 강하겠지만 하다 보면 희한하게 여기가 쓱 풀려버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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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네. 풀려요? 아, 네, 꿀팁이네.
그래서 둘 중에 살짝 자극이 조금 더 강한 곳이 있을 거예요.
네.
그 둘 중에 한 군데를 선택하셔도 충분합니다.
근데 이런 거는 지금, 그러니까 평소에 안 불편해도 평소에 하면 더 좋은 건 거죠, 그러니까.
사실 혈자리는 우리 몸에서의 스위치 같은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여기가 전기가 흐를 때 어느 부분에 전기가 딱 끊기면은 불이 안 들어오잖아요.
아, 네, 네, 네.
근데 혈자리는 그 부분에 딱 이렇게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도 기운이라든지 이게 돌아갈 때 뭔가 막히거나 정체되는 부분에 혈자리를 눌러주면 몸이 이제 기운이 소통이 잘 되거든요.
음, 네. 네, 네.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혈자리를 잘 모르는 마사지만 해줘도 몸이 노곤노곤해지고 풀리고 그 피로도 풀리지만 기운도 편안해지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혈자리는 그 힘이 한 10배는 더 강하다 보시면 되는데, 그런 곳들만 자극을 해줘도 몸에서의 어떤 기운이 훨씬 더 편안해져서 건강관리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왜 그 마사지 받으러 갈 때도 왜 혈자리 이렇게 눌러서 해주면은 끝나고 나면은 혈색이 좋아졌더라고요.
그렇죠. 네. 더 빠르죠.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런 효과군요.
네.
아, 그러면 저희 약간 머리 약간 좀 지끈지끈하고 약간 머리 무겁게 느껴졌을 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두통이 있을 때, 머리에서 어떤 증상이 나타날 때 대부분의 머리 증상들은 측두근이라고 하는 옆에 있는 근육, 여기 큰 근육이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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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옆머리. 이 근육 중에서 여기 앞에 있는 태양혈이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여기요?
눈과, 예, 관자놀이라고 하면 대부분 다 알아들으시죠?
네, 네, 네.
여기가 많이 굳어요.
예, 예.
그리고 이 사람들이 피로감을 느낄 때 여기가 상당히 많이 굳게 됩니다.
네. 여기. 네,
네, 그래서 여기를 잘 풀어주는데 이때는 주먹을 이렇게 살짝 쥐고요.
네, 네.
요 면으로 약간 간다는 느낌으로, 예, 앞뒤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괄사 같은 것도 좋아요.
아, 예. 네네네. 아, 예, 예. 괄사, 요즘 이거 괄사로 많이. 아, 아.
좋고 뭐 어떤 도구들 뭐 이게 하다못해 볼펜 뒷부분이라도 이렇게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네. 네네. 어, 네.
그래 뭐 이걸 해주면 여기 혈액순환이 많이 돌겠죠.
네. 음,
그러면서 당연히 두통이라든지 머리가 지끈거리는 것의 대부분은 뇌의 문제가 아닌 이상 대부분은 밖에서 싸고 있는 근육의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빨리 혈액순환 시켜주면 일단 첫 번째 도움이 될 거고, 여기가 혈액순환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피들이 잘 여기까지 안 가기 때문에 통로가 흉쇄유돌근이라고 하는 이 근육이에요.
네. 아, 아, 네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근육이 옆으로 딱 틀면은 힘 딱 주면 여기 솟아오르잖아요.
네. 네. 네.
그 근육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살살살살살 이렇게 만져주고요.
네, 네.
만져주다 보면 여기가 이제 유독 긴장감이 심하신 분들은 조금 불편한 곳이 있어요.
네. 네.
그 부분을 조금 더 이렇게 만져주시는데 여기는 잘못 누르면 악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후두에 자극만 안 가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응급조치를 하고 그래도 안 낫는 부분들은 요즘 한의원들 주변에 쉽게 찾아갈 수 있으니까 침 한 대 맞으시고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네. 네. 조심해야겠네요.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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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조은주의 Q.
그 스트레스를 좀 풀기 위해서 좋은 뭐 이렇게 혈자리나 이런 것도 있나요? 스트레스에, 네.
한의학에서는 이제 한방정신과가 따로 있어요.
네, 네.
신경정신 한의학으로.
오, 한방 정신과 따로 있어요?
근데 재미있게도 양약을 쓰는 거 외에 한의학에서도 심리학에 관한 거는 양방의학과 거의 흡사하고요.
네. 어,
왜냐하면 한의학에서 원래 제일 중요하게 여겼던 게 몸과 마음에서의 같이 일치거든요.
네.
그래서 5,000년 동안 심리학에 대해서 한의학에서는 굉장히 많이 깊이 있게 연구를 했고, 그런 결과물들이 미국이라든지 다른 곳에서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음,
그 중에서 요즘 이제 한의 심리학에서 많이 이용하는 것 중에 혈자리 중에서 아까 여기 담결렸을 때 혈자리 라인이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그 라인이 몸에서 이게 쭉 올라가 가지고 나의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데요.
네.
요 네 번째, 다섯 번째 라인과 다섯 번째 손가락의 안쪽에서 들어오는 요 라인인데, 이 라인들을 합치게 되면 이렇게 딱 만져지게 됩니다.
네. 네, 네.
그 중에서 안쪽에서 신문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네.
정신할 때 신자랑 문할 때 문자요.
네.
그 정신을 다스린다는 문인데, 그게 요 바깥 라인에서 이렇게 만져질 수 있고요.
네. 네.
안쪽에서 가는 게 원래는 더 맞는데 주름이 끝나는 부분의 바깥쪽 부분입니다.
네. 네.
이 부분이 신문의 혈자리인데 여기가 뇌를 좀 맑게 하고 그리고 내가 심신으로 좀 지쳤을 때 좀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혈자리라서 이 부분을 두드리면서, 보통 스트레스 받았을 때 여자분들이 조금 더 많이 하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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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다를 떨잖아요.
네, 네, 네. 먹고. 네.
먹고 둘 다 씹는 거잖아요.
네, 네. <laughs> 네, 그러네요.
<laughs> 그래서 실제로 그 내용에 대해서 상기를 해요.
네.
뇌에서 상기를 해주면 그 일이 나의 몸에서 객관적으로 받아들여진 상태에서 혈자리들을 자극을 해주면 이것들이 조금 편안하게 정리가 됩니다.
네. 어.
그러면 그 중에 또 하나 방법이 EMDR이라는 방법이 있는데, 아이 무브먼트예요.
음. 네.
그 눈을 움직이면서 이야기를 해주면 뇌가 또 진정이 돼요.
네. 네네. 네네. 어.
입을 씹어주는 것도 뇌가 진정이 되잖아요.
네네.
호흡을 편안하게 하는 것도 뇌가 진정이 되고, 귀는 좋은 음악을 듣는 것도 진정이 되죠.
음.
그래서 이목구비를 다 활용을 하면서 실제로 뭐 간단한 스트레스 가지고 한의원에 올 정도는 아닐 거고, 한국의 고유한 화병 혹은 뭐 화병의 한 90%는 저희 한의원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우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음. 네. 네네. 네. 화병. 네. 어, 예.
90%는 다 남편들 때문인데 어떤 일이 있었어요?
어. 예, 예.
라고 하면 그때부터 이야기를 할 때 제가 그러죠. 손을 여기를 만지면서 이야기해 보세요 하면서 할 수 있으면 댁에서는 이게 괜찮은데 밖에서 이런 직장에서 하시면 조금 이상하게 보이는데 눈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면 조금 더 효과가 좋아요.
아, 네네. 네네. 아,
요거는 심리학, 정신 저희들 치료할 때 많이 쓰는 실제로 방법입니다.
네네네.
예, 양의사분들도 요즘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눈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제 그 인간이 나를 <laughs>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아, 네. 눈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아, 어, 어.
그러면 혈자리가 자극이 되죠. 눈으로 통해서 시각 그 정보로 인해 가지고 여기가 자극이 되죠.
네네네. 아, 네.
입에서 이야기를 하면 객관화가 일어나죠. 그런 방법들을 이제 쓰게 만들죠.
오.
그렇게 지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이거 너무 좋은 방법이다.
예.
아, 이걸 많이 많이 보겠는데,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네.
<laughs>
<laughs> 조은주의 Q.
그러면 그 원장님은 그런 보충을 한약으로 보충하세요?
네.
아니면 멀티비타민 약간 이런 거 드세요? 네.
이게 많은 분들이 조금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영양제라고 부르는 거 거의 대부분이 한약하고 똑같습니다.
네네.
예.
아, 네네.
서양에서는 약초를 달여 먹는 방법을 지혜가 아직 없기 때문에 그 약초에서 추출하는 방법을 쓰죠.
예, 예.
그래서 만든 게 영양제잖아요.
음, 음.
밀크시슬이 간에 좋다고 들어보셨죠?
네, 예, 예.
그게 엉겅퀴라는 한약초예요.
아,
밀크시슬 하니까 영어로 돼 있으니까 뭔가 고지베리 하면은 뭔가 영양제 중에 뭔가 싶은데 알고 보면 구기자라는 약초예요.
네. 네. 아, 그 원장님 평소에 아, 이건 꼭 챙겨 먹는다 하는 그런 영양제 있으실까요?
예. 영양제 중에서는 비타민 C는 누구나 다 먹기를 제가 권해요.
네. 비타민 C. 아, 그래요?
예, 근데 비타민 C를 그냥 단순하게 뭐 한 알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보통 현재는 한 1000mg이 대부분 단위로 나오거든요.
네. 하나, 네.
비타민을 연구를 많이 해보니까 3000에서 심지어 만 mg이 넘어도 몸에는 좋으면 좋았지 나쁘지 않더라.
네. 네.
근데 이제 보통은 3000에서 6000 이상 먹게 되면 장이 너무 가스가 차고, 가스가 자꾸 나오면 방에 계신 분들은 괜찮은데요.
아, 네. 아, 네네. 네네.
<laughs> 같이 일하시는 분들 불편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너무 가스가 많이 안 나오는 상태 중에서 나의 밀리그램 수를 정할 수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일반인 분들께 좀 챙겨 드시라고 하는 그 영양제 중에서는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위장에서의 효소라든지 장에서의 그 유산균, 낙산균, 그리고 식이섬유가 부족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네. 네. 음,
요즘 채식을 너무 안 하기 때문에 요새 염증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오메가3 이런 식으로 최소한 기본적으로 내 장이 좋아야, 저는 우리 몸에서의 뿌리, 사람 몸의 건강에서의 뿌리는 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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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소화기관. 식물을 키울 때 잎이 마르고 열매가 잘 안 맺으면 뿌리에다가 뭐 물 주고 막 영양제 꽂고 하잖아요.
네. 네. 영양제 좀, 맞아요. 예.
잎 닦는다고 식물이 잘 자라지 않잖아요.
네.
뿌리는 영양소를 흡수해가지고 퍼뜨려주는 기관이에요.
음, 네.
우리 몸에서도 영양소를 흡수해서 퍼뜨려줘야 몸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소화기를 일단 바로 잡아주시고, 제일 기본적으로 항산화라고 하는, 그래서 산화가 되면 염증이 생기죠.
네. 음, 네. 네.
그걸 잡아줄 수 있는 게 비타민C와 오메가3 이런 것들 일단 기본적으로 딱 깔아주시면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이제 추가해 주시면 영양제도 훨씬 더 건강하고 현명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음, 음, 네. 아.
조은주의 큐.
아니, 근데 고등학교 때도 한의학에 관심이 많았었어요?
저는 원래 초등학교 때 관심이 많았고, 예, 그게 이유가 저희 어머니가 너무 아프셔가지고요.
네, 초등학교 때부터. 어머머, 예.
근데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아, 네. 네네네.
아무리 검사를 해도 뭔지 모르겠다더라.
음, 네.
그냥 신경성이라더라.
음, 네.
그리고 검사에서 안 나타나는데 무슨 치료해 줄 게 있냐. 그래서 병원에 가서 할 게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한의원에 가시는 분들이 꽤 많죠.
음, 네.
저희 어머니도 어릴 때부터 이제 한의원에 가셔서 침 맞고 약 다려 드시고 이러다 보니 이제 저는 의학을 한다면 당연히 한의학을 해야지 하고 이제 초등학교 때 이제 동양학에 또 조금 관심이 많아서 자연스럽게 한의학을 하고 싶었는데 대학은 아버님의 뜻에 따라서 이제 빨리 돈을 벌어야 돼서 공대를 먼저 들어갔다가,
음, 네. 네. 아, 처음부터 한의학 전공하신 게 아니었군요.
예, 전공은 처음에 공대를 들어갔다가 군대를 제대할 때 이제 제가 평생 진짜 하고 싶은 걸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있어서 그냥 다시 진로를 바꿔서 한의대를 진학을 했죠.
아, 예. 네. 아,
그래서 그 전에 있었던, 어릴 때부터 있었던 지식들이 이제 막 학문적으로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검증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너무 재밌어서
그 원장님한테 이게 되게 적성이 너무 잘 맞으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저도 이게 물 만나 고기처럼 공부했습니다.
아, <laughs> 그러니까 되게 어릴 때부터 막 초등학교 때부터 그렇게 관심이 많으셨다고 하니까, 예.
<laughs> 예. 사실 많은 분들께 이렇게 좀 쉽게 전달해 줄 수 있었던 것도 어릴 때 그런 뭐랄까 환경이 전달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아, 어,
조은주의 Q.
혈압은요? 혈압 조절하는 법도 이렇게 혈자리로 가능한가요?
혈압 같은 경우에 심장에 관련된 그 신경 부분을 조절하는 게 등 뒤쪽 부분에 견갑골 부분의 위쪽 부분이에요.
예, 예. 음, 네.
혈압이 안 좋으신 분들이 보면 등이 굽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아, 네.
간단하게 얘기하면 등만 펴주면 혈압이 한 5에서 10 정도는 조절이 됩니다.
네. 좋아. 아,
그래서 저희들은 추나라는 치료를 해서 이제 흉추를 맞춰드리는데, 간단하게 시장에 가면 홍두깨 큰 게 있어요.
네. 네. 예, 예.
동그란 원통 그 나무 토막이잖아요.
네.
그걸 등에 대고 그냥 누워서 좀 전에 말씀드린 그 흉추 부분에 대고 살살살 이렇게 해주면 등이 조금씩 펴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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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세로로 척추에다 대고 들어놓으면 등이 펴지겠죠.
음, 네.
그게 매일마다 습관적으로 하루에 5분씩 10분씩만 해주시면, 아니면 그냥 이렇게 들어누워 계시면 혈압의 상당한 부분이 일단 조절이 돼요.
네. 네.
혈압이 오르는 이유 중에 겁내는 것 중에 위쪽으로 열이 막 뜨고 막 이렇게 신경 스트레스 받으면 혈압이 또 오르잖아요.
네. 음, 네, 네.
거꾸로 아래쪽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되면 얘가 쑥 내려가거든요.
네.
그럼 발바닥을 두드려 준다든지 종아리에 마사지를 해준다든지 해주면 발이 따뜻해지고 발이 순환이 잘 되잖아요.
음, 네, 네. 족욕. 예, 예, 예.
그러면 압력이 또 조절돼요. 그리고 혈자리 중에 재밌는 게 한국한의학연구원에서 아까 실험을 한 게 있는데요.
음, 네. 예.
아까 말씀드린 내관혈, 얘가 몸 안쪽에 내부의 것들을 조절한다 했잖아요.
네. 음. 음.
내부의 혈압도 조절해주는 역할이 있어서 여기를 일주일에 한 번씩 강자극을 줬어요.
네. 아, 네.
했더니 6주인가 8주인가 지나서 나니까 대략 한 15에서 20 사이가 조절되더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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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60인 분들이 140 정도까지 떨어진다는 거죠.
아, 아, 아.
그래서 한의원에서는 기본적으로 댁에서는 이걸 해주시고, 약초 중에서 혈액순환을 좋아지게 하는 약초는 무수하게 많으니까 그런 약초들로 안쪽을 조절한다든지 혹은 침치료를 한다든지 이것을 통해 가지고도 경계치 이상의 혈압인 분들이 훨씬 더 좋아지게 만들어 드릴 수 있죠.
음. 네. 네. 아. 네. 네. 음. 아, 그러면은 아까도 뭐 계속 말씀하셨지만 결국에는 저희가 가장 중요한 게 아까 식습관, 네, 그리고 운동, 그리고 수면 되게 중요하다 하셨는데 그럼 원장님은 왜 어떻게 지금 지키고 있는지, 그리고 아니면 지키고 있지 않더라도 저희는 어떻게 <laughs> 하면 좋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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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침 식사하세요?
저는 아침쌀만 이렇게 예전에 간단하게 먹다 요즘 안 먹기도 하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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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참 진짜 저는 사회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병이 생기고 나서 고치는 게 전혀 중요하지 않잖아요.
쉽지 않죠.
병이 없도록 미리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예방에서 저는 일상생활에서 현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침 식사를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네, 네, 네. 예방. 아, 그래요? 그 왜?
왜냐하면 인체의 원리를 봅시다.
네, 네.
사람은 주광성 동물이라고 태양과 같이 생활을 합니다.
음, 네.
태양이 어두컴컴한 데 있다가 이제 밖에 떠요. 그때 소위 말하는 양기, 따뜻한 기운이 몸에서 이 지구상에 돌죠.
음,
그때 몸 안에서부터 에너지가 돋아서 깨어져야 되는데 그 양기라고 부르는 따뜻한 기운이 몸에서 돌아줘야지 빨리 몸이 순환이 돼요.
네. 아,
그때 몸에서 양기를 채우는 가장 중요한 것은 위장이에요.
음,
위장에서 뭔가가 들어와서 얘네들을 운동시켜주고, 이 따뜻한 기운이 위장에서 돌아왔을 때 대장도 움직입니다.
음, 네. 네.
그랬을 때 대장이 바깥으로 이제 독소가 배출이 되죠.
음, 네.
그리고 위장에서 뭔가 들어와서 맨 처음 꺼내 써먹는 곳이 뇌예요.
네. 음,
그래서 뇌 쪽으로 영양소를 공급하는 시간도 아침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몸에서의 혈액순환, 대사, 그 다음에 장기능, 뇌의 기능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좋아지게 하는 시간은 아침 식사 시간이에요.
아, 아,
이거를 놓친다? 그냥 매일마다 내 에너지를 굳이 까먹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약간 멍한 상태를 많은 분들이 커피 같은 걸로 깨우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럼 부신 자극하면서 몸에서 에너지를 빼어버리죠.
네네. 네.
그렇게 뺏은 에너지는 올랐다 바로 뚝 떨어져요.
어, 네.
항상성이란 게 없어요. 그러면 사람이 점점 초조해지고 불안, 긴장감을 더 많이 느끼게 되거든요.
네.
그런 상태를 점심을 먹어서야 겨우 에너지를 그때 포함됩니다.
음,
그러면 이미 많이 늦은 거죠.
어, 아침을 꼭 먹어야겠네요.
네. 꼭.
아, 네네네.
네. 네. 조은주의 큐.
오늘 정말 또 박용환 또 원장님 모시고 저희가 정말 또 유익한 꿀팁 그리고 정말 예, 건강 상식 많이 이렇게 들어봤는데요.
아, 네. 네.
원장님 이렇게 보면은 정말 몸과 마음이 어떤 건강한 삶을 이렇게 실천하시고 계신 것 같은데 이렇게 인생을 살아오면서 나의 어떤 중심이 되어준 어떤 그런 철학이나 어떤 좌우명 같은 게 있을까요?
네.
한의학에서 정기신이라는 말을 하는데요.
네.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정이라는 것은 내 몸을 채우고 있는 덩어리 같은 거고요.
네.
기는 이 안에 이제 움직이는 어떤 거고, 신은 통솔하는 거죠.
네.
요 세 개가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된다고요. 그래서 요즘 말로 치면은 밸런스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일과 생활, 라이프의 밸런스가 맞아야 되고, 일과 가정에서의 밸런스가 맞아야 되고, 내가 가진 몸과 마음의 밸런스, 그리고 몸을 또 어떻게 보면 육체와 운동을 하거나 내가 머릿속으로 있는 지식의 밸런스, 내가 가진 지식과 이걸 펼쳐내는 이런 것들, 그러니까 밸런스가 맞는 삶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제 철학 중에 하나는 그런 균형을 맞추고, 그게 그 균형들이 안에 있는 그 핵심의 궤도가 세 가지가 맞아가지고 돌아가게 하는 그런 것을 저의 좌우명으로 삼고 있습니다.
아, 균형. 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원장님의 어떤 앞으로의 목표와 계획이 궁금합니다.
네. 저는 어릴 때 중학교 때 헬스케어 센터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거를 이제 전 세계에 이렇게 중요한 소중한 한의학의 지식과 지혜를 퍼뜨리는 그런 센터 같은 곳을 만들고 싶었거든요.
네.
그게 이제 한국뿐만이 아니라 많은 곳들에 저희 어머니처럼 좀 힘드셨던 분들이 다 와서 치료돼 나가거나, 아니면 지금 이렇게 힘들게 일하시는 분들이 한 일주일이라도 쉬고 거기서 힘을 얻고 또 나아가거나, 치료뿐만이 아니라 힐링하는 그런 곳이 만들고 싶은 그런 원대한 꿈이 있었는데, 요즘은 저에게 오는 환자분 한 분 한 분에게 그냥 <laughs> 그분들이라도 빨리 좀 치료해드리고, 그 말씀드린 그런 부분은 사업이잖아요.
네. 네. 네네.
사업은 좀 다른 영역이더라고요. 그 사업을 조금이라도 하기 위해서 지금 소프트웨어, 그건 이미 많이 구축을 해놨지만 요걸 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제품들도 많이 지금 만들고 있고, 그리고 센터라는 것은 그 하드웨어가 큰 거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런 것들을 좀 같이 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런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게는 저희 가정과 그리고 저에게 오시는 환자분들께 최선을 다하고, 그러면서 조금씩 준비를 해서 언젠가는 전 세계에 한약의 가치를 가진 치료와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곳들을 만들고 싶은 게 제 꿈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네.
네. 저희도 그 꿈을, 그 목표를 꼭 이루시라고 저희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한의사 인플루언서 박용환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